오늘은 논쟁 여섯 번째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게 됩니다. 말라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현재 무너진 예배 그리고 하나님과의 깨진 관계를 다시 회복하기를 요청하면서 경고의 말씀을 전하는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핵심은 예배의 자리로 돌아와라. 그리고 우리 깨진 언약 관계를 다시 회복하자. 나는 끝까지 너희에게 신실할 것인데 너희가 여러 가지 모습으로 무너져 있구나. 그래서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무너짐을 논쟁식으로 기술하면서 너희가 이렇게 말하지 않느냐, 너희가 이렇게 행동하지 않느냐, 근데 너희는 이렇게 살아야 된다라고 메시지를 전하는데 오늘이 그 구조에 대한 여섯 번째 이제 이야기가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너희가 말로 나를 대적하는구나. 무슨 말로 하냐 하면 십삼 절에 보니까 너희가 완악한 말로 나를 대적하는구나. 그랬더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라고 답변하냐 하면 우리가 무슨 말로 주를 대적했습니까? 라고 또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이들이 대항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무슨 말로 그랬단 말입니까? 오늘 아이들하고 중국집에 갔어요. 짜장면을 먹는데 술 취하신 듯한 할아버지 한 분이 화장실이 어디냐고 앞에서도 물어봤었고 나가면서 우리보다 먼저 나가면서 아이들 세 명이 있는 테이블에 가가지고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너는 의사, 너는 과학자, 너는 우주공학자 이러더니 나가셨어요. 근데 어쨌든 이 기분이 좋더라고요. <laughs> 그렇잖아요. 분명히 이분의 모습은 기분이 안 좋았어요. 이 할아버지가 술 취한 듯한 모습으로 뭔가 자꾸 아이들한테 이렇게 와서 뭔가 앞에서도 뭔가 얘기하고 이러는 것이 조금 불안했죠. 그런데 나가면서 말을 하는데, 야, 사람의 모습이 조금 좋지 않게 보여도 다른 사람들 향해서 복된 말을 하니까 그건 또 기분이 좋네. 아, 근데 이제 저는 오늘 본문의 말씀이 뭔지를 계속 생각하면서 수요일을 기다리잖아요. 그러면서 점심시간에 밥을 먹게 되니까 오늘 말씀하고 매치가 되는 거예요. 사람도 복된 말을 하고 좋은 말을 하면 상대의 기분을 좋게 하는데 하나님을 섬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도대체 하나님을 얼마나 속상하게 했으면 하나님께서 너희들이 이렇게 완악한 말로 나를 대적한다라고 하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나를 그렇게 반대하고 나한테 싸우자 그런 식으로 얘기하고 너네들의 말이 나를 너무 무너지게 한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요즘 오늘 하루 보내면서 어떤 말을 하셨습니까? 상대방에게 그리고 나 스스로에게 우리는 또 하나님 앞에 어떤 말과 어떤 마음을 가지고 오늘 저녁까지 지내셨는지, 혹시 이전까지 무너지셨더라도 이 시간부터 다시 세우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예배 시간이 좋은 거야. 우리 마음과 중심을 새롭게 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러면 무슨 말을 했길래 이렇게 속상하셨을까? 무슨 말을 하셨길래 너희들이 나를 이렇게 대항하느냐라고 하셨을까? 이들의 말에는요, 먼저 세 가지 부정적인 말이 있었습니다. 그들의 세 가지 부정적인 말, 첫 번째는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십사 절인데요. 이는 너희가 말하기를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헛되다. 이게 첫 번째. 하나님 섬기는 것이 어떻다고요? 헛되다. 근데 여기서 이 섬긴다라는 말이 아바드라는 히브리어인데, 아바드는 일상생활에서 쓸 때는 일하다예요. 일하다. 그런데 레위인 그리고 하나님 앞에 설 때에 해석되는 단어는 예배입니다. 예배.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도 이 아바드란 단어가 핵심 단어 중에 하나인데, 너네는 바로에게 아바드 할 자가 아니라 나에게 아바드 할 자야 라고 이들을 종되었던 집에서 건져내십니다. 근데 바로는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나를 섬길 자들이야, 나를 아바드 할 자들이야, 여호와가 누군데 내 백성을 데려가려 하느냐라고 할 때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아니야, 내 백성은 바로를 아바드 할 자가 아니라 나를 아바드 할 자다. 이 단어가 아바드, 섬기다라는 단어입니다. 그러니 예배와 선전, 성전 봉사와도 관련된 단어인데 이 백성들이 뭐라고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예배하는 것, 하나님 앞에 일하는 것, 하나님을 섬기는 것, 이거 다 헛되다, 이렇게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 예배의 자리가 무시되는 거죠. 예배 드리면 뭐해? 하나님 앞에 봉사하면 뭐해? 다 헛수고야. 다 헛될 뿐이야. 이러고 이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두 번째 이들이 뭐라고 얘기했냐 하면 십사 절 두 번째 줄에 만군의 여호와 앞에서 그 명령을 지키는 것이 무엇이 유익하냐. 명령을 지킨다고 뭐가 유익해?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이 명령이라는 단어는 미스메레트라는 히브리어를 쓰는데, 이 미스메레트라는 것이 레위기나 민수기에서는 어떻게 번역되냐 하면 직무, 이렇게 레위인의 직무, 성물을 보호, 성물을 지킴, 이런 식으로 해석되는 단어가 미스메레트예요. 그러니까 명령을 지킨다라는 것은 무슨 의미가 있냐면 하나님 앞에서 레위인의 직무를 수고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봉사를 우리가 열심히 수고하고 성물을 거룩하게 지키고 우리에게 맡긴 바 우리의 일을 해내는 것, 그 명령을 지키는 것이 뭐가 유익하냐 이런 거예요. 뭐가 유익하냐. 이게 누가 하는 말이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섬기는 것도 헛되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직무를 행하는 것, 명령 지키는 것 아무 유익이 없더라. 세 번째, 이들이 한 말은 뭐냐 하면 십사 절 마지막 줄, 슬프게 행하는 것이 무엇이 유익하리요. 슬프게 행하는 것이 무엇이 유익하냐. 이 슬프게 행하는다는 것은 무슨 말이냐 하면 금식과 통곡하는 것이 무엇이 유익하냐 이런 뜻이에요. 뭔 말이냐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망했습니다. 그래서 멸망하여 포로로 잡혀갔어요. 포로로 잡혀갔을 때에 요구됐던 것이 무엇이냐 하면 통회하고 너희의 마음을 찢고 그래서 금식하고, 이건 무엇을 위한 거였죠? 회복을 위한 거였어요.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를 찢고 가슴을 찢고 하나님 앞에 울며 탄식, 탄식하며 통곡하며 금식하며, 그래서 금식일을 정하여 하나님 앞에 마음을 표현하기도 했었습니다. 이것이 슬프게 행한다는 거예요. 정말 전체적으로 금식이 선포될 때도 있습니다. 특별히 대속죄일에는 모두가 다 금식을 합니다. 대속죄일에 하나님 앞에 자기의 자를, 죄를 자복하고 통회하며 금식하며 통곡하는 시간을 갖기도 해요. 근데 이 백성들이 지금 돌아와서 뭐라고 얘기하냐 하면, 그렇게 행했던 우리의 금식, 우리의 찢은 찢는 우리의 통곡, 울, 우는 것, 이게 뭐가 유익하냐라는 거예요. 아무 유익이 없더라. 이렇게 하나님 앞에 세 가지 부정적인 언행을 통해서 하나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이 세 가지는 다 하나님 앞에 사는 것이 헛되다. 오늘 우리의 언어로 바꾸면 이런 거죠. 주일 예배 드리는 것 헛되다. 하나님 앞에 우리의 직분을 해가는 것 헛되다. 헌신 예배 그게 뭐가 유익한 거? <laughs> 이런 식으로 하나님 앞에 수고하며 애쓰고자 하는 모든 예배에 관련된 것, 하나님 앞에 우리가 헌신하고자 하는 것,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서 금식하고 회개하고 통곡하는 것, 울며 기도하는 것, 뭐가 유익한가 이런 거죠. 아무 유익이 없더라. 그리고 이들은 지금 삶이 어떻게 된 거예요? 예배가 다 무너져 있는 상황이었던 겁니다. 근데 예배가 무너져 놓고 누구 핑계 대냐 하면 하나님 핑계 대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예배 드리면 뭐합니까? 이런 거죠. 우리가 금식하면 뭐합니까? 우리가 명령 지키면 뭐합니까? 라고 하면서 이 땅에서 제대로 살지 않음으로 오는 나의 결과를 하나님 탓하면서 하나님 앞에 이런 부정적인 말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부정적인 언어에서 한 걸음 더 나가서 십오 절에서는 이렇게 세 가지 말을 얘기하는데, 십오 절, 지금 우리는 교만한 자가 복됩니다.
악을 행하는 자가 번성합니다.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가 화를 면합니다. 이런 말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교만한 자라는 것은 단지 우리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겸손과 반대되는 오만한 어떤 행동들이나 마음을 말하는 것보다요, 하나님 자리에 서 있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이들이 하나님 자리에서 스스로 주인 노릇하는 것이 복된 거야 라고 하는 거죠. 뭘 하나님의 종으로 사냐 이거죠. 뭘 하나님 백성으로 사냐 이거예요. 스스로 하나님처럼 사는 것, 하나님 없다라고 하는 게 훨씬 복되더라. 하나님 없으니까 어떻게 살 수 있어요? 마음대로 살 수 있어요. 악을 행하는 자가 번성하더라. 하나님 앞에 서는 자들은 걸리는 게 많거든요. 하나님이 계시는데 어찌 함부로 거짓말할 수 있겠어요? 하나님이 계시고 보고 계시는데 어찌 물건을 속이고 훔치고 그렇게 살 수 있겠어요? 그렇게 했다가도 찔리죠. 하나님 아시니까 결국은 회개하죠. 근데 하나님이 없다 생각하면 어떻게 돼요? 훔치는 게 더 잘 사는 거예요. 속여서 파는 것이 훨씬 잘 사는 거예요. 나는 이것을 원가로 오백 원에 가져왔는데 많이 올려가지고 오만 원에 팔아야 나한테 유익이 되죠. 근데 정직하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오백 원으로 가져와서 나는 천 원에 팔면 이익이 별로 안 남는 거예요. 그리고 속여요. 이것이 금 한 돈입니다 라고 했는데 실제로 저울 달아보니까 한 돈이 아니야. 아주 다 깎아가지고 야, 더 무게를 줄여버렸어. 그럼 거기서 남는 차입금을 내가 더 수익으로 얻는 거예요. 두부 한 모를 사러 갔는데 속이 비어있어. 귤 한 박스를 사는데 오 킬로그램 했는데 안 재봐서 그래, 재보니까 사 킬로그램밖에 안 돼. 왜 이러면 다 속이는 거죠. 거기에 남는 차입금을 수익으로 얻는 게 사람들 사이에서 뭐예요? 누가 정직하게 오 킬로그램 다 넣어서 파냐 이거예요. 누가 정직하게 한 돈 다 주냐 이거예요. 누가 정직하게 그렇게 하느냐? 그렇게 하면 별로 못 살아. 악을 행하는 것이 훨씬 더 번성하는 거야. 힘 가지고 다른 사람들 못 살게 굴어야 그래야지 우리가 더 번성하는 거야. 이렇게 행동할 수 있는 건 뭐예요? 하나님이 없다라고 생각할 때 가능한 거예요. 교만한 자가 복되다. 악을 행하는 자가 번성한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가 화를 면한대요. 계시면 한번 쳐보라 이거예요. 계시면 당장 벼락을 내려주든가. 예. 어젠가요? 인도네시아에서 축구 선수가 축구하다가 벼락 맞아 죽었어요. 어. <laughs> 이런 일들은 흔히 있는 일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 가지고 하는 거예요. 내가 한번 지금 악을 행하면서 살아볼 테니까 살아계시면 한번 벼락 쳐보시죠. 멀쩡하네? <laughs> 이제 아무 일이 안 일어나네? 라고 하면서 오히려 하나님을 조롱하듯이 살아가는 사람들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이었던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당장 벼락을 안 내린다고 해서, 하나님이 지금 당장 속이고 훔치고 살인하고 악행하는 자들을 당장 심판하지 않는다라고 해서 하나님이 아무것도 안 하느냐? 아니에요. 십팔 절 말씀 우리 먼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때에 너희가 돌아와서 의인과 악인을 분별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와 섬기지 아니하는 자를 분별하리라. 이건 조금 더 정확하게 우리가 번역을 해본다면 어떤 의미냐 하면 너희는 다시 보게 될 거야 이런 뜻이에요. 그때에 너희가 돌아와서라는 이쪽이 너희는 다시 보게 될 거야 이런 뜻이에요. 뭘 다시 보게 될 거냐 하면 의인과 악인, 하나님을 섬기는 자와 섬기지 않는 자의 차이를 다시 보게 될 거야. 이게 분별된다는 뜻이에요. 지금은 분별이 잘 안 돼요. 하나님을 섬기는 자와 하나님 섬기지 않는 자가 별로 차이가 없어. 오히려 악을 행하는 사람들이 더 잘 사는 것 같아요. 교만한 사람들이 더 복된 것 같아요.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가 화를 면하는 것처럼 보여요. 지금은 신자와 비신자가 구분이 잘 안 되고 차이가 별로 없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기고만장해가지고요, 오히려 더 악을 행하면서 하나님 앞에 말로 대적하며 하나님 섬기는 것이 뭐가 유익합니까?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힘쓰는 것이 우리에게 무엇이 유익합니까? 아, 다 헛될 뿐입니다 라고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십팔 절에 너희는 다시 보게 될 거야. 때가 되면 하나님을 섬기는 자와 섬기지 않는 자, 의인과 악인이 확연히 차이가 나게 될 것이다. 하나님 반드시 그런 날을 우리에게 보여주실 겁니다. 지금은 티 안 나는 것 같아도요, 하나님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 반드시 차이 나는 날이 옵니다. 의인, 의롭게 살아가는 사람과 악하게 살아가는 사람, 지금 악하게 사는 사람들이 더 떵떵거리며 사는 것 같아도 반드시 의인을 하나님께서 높이실 날이 옵니다. 하나님께서 그걸 지금 약속하시는 거예요. 너희는 다시 보게 될 거야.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약속을 하시는데, 그럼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 악하게 사느냐? 그러지 않아요. 십육 절 십칠 절에는 그래도 이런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예배하고 존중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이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십육 절이에요. 그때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서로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그것을 분명히 들으셨다. 하나님께서 다 듣고 계신다. 우리의 말도 듣고 계시고 저들의 말도 듣고 계시고. 그래서 이 사람들은요, 다수가 아니라 소수일지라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이것을 분명히 확신하면서 하나님께서 다 듣고 계신다. 그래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와 그 이름을 존중히 여기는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있는 기념책에 기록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 기, 기념책에 기록한다라는 뜻은 정말 어떤 노트가 있어서 이렇게 기록한다라는 의미보다는 기억하신다는 의미예요. 기억하신다. 반드시 기억하신다. 누구를요? 의인과 악인, 경외하는 자와 경외하지 않는 자, 하나님의 이름을 존중하는 자와 존중하지 않는 자 구분하시고 하나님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반드시 기억하신다. 기념책에 기록하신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잊지 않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예배하는 거요, 하나님 알고 계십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하는 거요, 하나님 듣고 계십니다. 당장 응답이 없다라고 해서요, 너무 실망하지 마세요. 주님이 못 들어서 응답 안 하는 게 아니에요. 응답의 때에 반드시 응답하여 주십니다. 하나님은요, 못 들어서 일 못하신 적은 한 번도 없어요. 듣지만 하나님의 가장 확실할 때에 일하시는 것이지, 지금 우리의 때 내가 원하는 때 이루어지지 않았다라고 해서 하나님이 잠자고 계시거나 돌보지 않으시거나 듣지 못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도 자기를 예배하는 자들을 주님은 기억하십니다. 그러니 이 자리가 당장 뭔가 나타나는 보상이 없더라도요, 우리의 예배는 보상이 아니거든요. 사실 예배를 드려서 뭔가 더 잘 되고, 우리가 주님 앞에 뭔가 헌신해서 뭔가 더 잘 되고 라는, 우리는 자꾸 공로주의가 쌓여가다 보니까 다른 사람보다 예배 한 번 더 드리면 예배 한 번 덜 드린 사람보다 더 잘 돼야 되는 것 아닌가라는 자꾸 공로와 보상으로 결론을 내리려고 하니 이 자리가 헛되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아니에요. 이 예배의 자리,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그 삶은요, 우리의 공로나 보상으로 나오는 나타나는 것이 아니고 이것 자체로 하나님께서 기억하시는 자리입니다. 진짜 놀라운 자리예요. 그리고 반드시 하나님의 때에 의인과 악인, 경외하는 자와 그렇지 않은 자를 차이를 확연하게 보여주실 겁니다. 그러니 우리의 예배의 자리는 공로주의가 되면 안 돼요. 이거를 잘 드리면 보상을 받겠지라고 하시면 안 돼요. 이 자리는 하나님을 경외해서 나오는 자리여야 합니다. 그거면 족한 거예요. 오늘도 내가 하나님 경외해서 예배하고 있다면 예배드린 이후에 뭔가 변화가 없더라도 이 자리는 하나님께서 기억하시는 가장 복된 자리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지금 기념책에 기록하신다. 그리고 여기에서 끝나지 않아요. 이런 사람들이 비난하고 조롱하고 하나님을 향해서 악한 말로 대항해도 이런 가운데서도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이름을 존중히 여기는 사람들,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의 이름이 신경 쓰이고 하나님 이름 앞에 살기 위해서 애쓰는 그런 사람들, 하나님 약속하시는 것이 있는데, 첫 번째가 기념책에 기록하겠다, 기억하시겠다는 거고, 두 번째 십칠 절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정한 날에 그들을 나의 특별한 소유로 삼을 것이다. 하나님의 두 번째 약속은 정한 날 반드시 보배 삼겠다. 우리를 특별한 소유로 삼으시겠다. 이것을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세 번째는 십칠 절 세 번째 줄, 사람이 자기를 섬기는 아들을 아끼는 것처럼 내가 그들을 아낄 것이다.
하나님께서 자기의 백성, 자기를 경외하며 자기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하나님께서 아껴주시겠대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을 경외하는 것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 절대 헛된 일이 아닌 거예요. 하나님이 기억해 주시고 하나님이 특별한 소유 삼아 주시고 하나님이 아껴 주신답니다. 이렇게 주님께서 약속하셨어요. 그래서 오늘 사람들은 말로써 하나님께 상처를 입히고, 물론 하나님이 막 상처를 엄청 받아가지고 훼손되고 이런 분은 아니지만 하나님이 우리와의 관계 속에서 회복되길 바라고 사랑의 관계가 더 온전해지길 바라면서 자기의 아픈 마음을 지금 표현해 주시는 거예요. 너희가 악한 말로 나를 대적했다. 정말 완악한 말로 나를 대적하면서도 우리가 무슨 말로 대적했냐고 전혀 깨닫지 못하는 백성들에게 콕 집어서 얘기하는 거예요. 너네들이 나한테 예배하는 거 헛되다고 했잖아. 내 명령을 지키는 건 아무 유익이 없다라고 했잖아. 너희의 금식과 너희들의 통회가 무슨 보상을 받는 공로였느냐? 외식적으로 금식일 정해서 하면 그게 뭐 하나님께서 오 금식하네, 내가 내일은 밥 두 공기 더 줄게 라고 하는 무슨 그런 외식주의로 하나님께서 보고 기뻐하시는 건 줄 알았냐? 아니다 이거죠. 너희가 정말로 떠난 것은 중심이 옮겨져 버린 거예요. 그 중심이. 그러니까 교만하고 악을 행하면서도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리에 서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아오라라는 경고의 메시지를 통해서, 그리고 하나님은 자기를 경외하고 자기 이름을 정말 하나님 앞에서 존중히 여기는 사람들, 나도 그들을 기억할 것이고 특별한 소유 삼을 것이고 아낄 거야. 그리고 다시 보게 될 거다. 의인과 악인의 차이를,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와 경외하지 않는 자의 차이를 반드시 다시 보게 될 것이다. 이 말씀을 가지고 오늘 우리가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 먼저 첫 번째는요, 우리의 마음과 나의 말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요즘에 혹시 내 마음이 하나님을 향해서는 어떤 마음이시고 어떤 말을 하고 계시는지. 아유, 하나님, 내가 열심히 해봤는데 무슨 유익이 있습니까? 혹시 이런 마음이 생기셨다면, 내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거 뭐 아무런 보상도 없고 혹시 그런 마음이 있었다면, 성경 읽기 열심히 하고 기도해보려 하는데 뭐 되는 일이 뭐가 있습니까? 라고 혹시 우리의 상황을 보면서 조금 마음에 상처를 입을 뻔하고, 아니 교회 안 다니는 사람들, 완악하게 사는 사람들이 더 잘 사네, 이런 마음이 들어와서 마음이 조금 삐뚤어질 뻔했다면, 그럼 오늘 다시 내 마음을 살펴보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한 내 마음이 어떤가? 그리고 공동체 안에서도요, 하나님의 이름을 존중히 여기는 사람들과 함께 하나님의 이름을 존중히 여기는 말을 하는가? 아니면 완악한 말로 주님을 대적하는 자들처럼 같이 은혜가 되지 않는 말, 덕이 되지 않는 말, 하나님을 경솔히 여기고 경홀히 여기고 그 이름을 정말 존중하지 않는 말들을 혹시 우리가 하면서 너와 나, 우리, 하나님과 우리와 관계 속에서 깨진 말과 깨진 마음이 되지는 않았는지 우리의 마음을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우리의 말이라는 것은 마음에서부터 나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무엇으로 채웠냐에 따라서 말하는 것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우리의 말을 잘 분석해보면 요즘에 내 마음의 상태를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은혜가 충만한 사람들은요, 그래도 걸러집니다. 근데 어느 순간에 내 안에 은혜가 사라지면 필터링 없이 나와버려요. 그러니까 우리는 똑같은 인간인데 은혜로 덮어졌느냐 덮어지지 않느냐에 따라서 어제는 악한 말을 하고 오늘은 은혜되는 말을 하고 이랬다가 또 내일 악한 말을 할 수도 있어요. 우리는 대단한 사람들이잖아요. 한 입으로 찬송도 하고 저주도 할 수 있는 <laughs> 사실 그럴 수가 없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우리들의 모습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마음을 항상 하나님의 은혜로 채우지 않으면, 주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충만하지 않고 정말 우리의 마음이 완악해지기 시작하면 우리의 말도요, 완악한 말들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내 마음을 살펴보는 거예요. 하나님, 내 마음의 말과 내 마음의 묵상이 정말 하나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합니다. 이런 마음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적용점은요, 확신하십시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가는 삶이요, 절대 헛되거나 유익이 없는 삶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 성도님들 반드시 기억하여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세상 그 무엇보다도 가장 아끼시는 분이 자기의 백성 성도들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 결국에는 구별하여 보게 하실 것입니다. 나를 경외하는 자들을 봐라. 나를 예배하는 자들을 봐라. 나를 하나님 앞에서 세웠던 그 사람들, 내 이름을 존중했던 사람들, 그러지 않은 사람들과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 내가 보여줄 거다. 우리가 뭐 특별하겠습니까? 세상 사람들하고 비교했을 때 뭐가 특별하겠어요? 사실 똑같이 죄인인데 우리에게 특별한 것이 있다면 특별하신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그 주님이 우리를 기억하시고 아껴주시고 우리를 결국은 드러내실 겁니다. 그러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래서 우리 주님을 향해서 내 마음과 내 말을 잘 살피고 하나님을 확신하십시오. 세상이 다 변하고 사람들이 다 변할지라도 우리는 오직 믿음으로 주님을 확신하고 따라가면서 주님 오실 그날까지, 우리를 부르실 그날까지 주 안에서 든든히 서가는 하나님 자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